우리에서 오신 분들도 우리 위원님들 질의에 대해서 한 점 숨김없이 현 상황과 향후 대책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오늘 이 자리에는 쿠팡의 박대준 대표이사와 브렛 매티스 최고 정보보안 책임자, 그리고 한국인터넷진흥원 이상중 원장께서 오늘 현안 질의에 대한 답변을 위해 출석하고 있음을 알려드리고, 다만 우리 위원회에서 김범석 쿠팡 아이엔씨 의장에 대해서도 함께 출석 요구를 하였습니다마는 오늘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위원장으로서 강한 유감을 표시하는.
네. 그 김범석 의장 고발 의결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과방위 그 현안 질의 다 봤는데요. 김범석 의- 의장 어, 한국법인 박, 박태준 대표이사 한국법인에서 벌어진 일이고 제 책임이다라고 얘기하는데 김범석 쿠팡 의장 한국 쿠팡 백 퍼센트 보유한 미국 모회사 쿠팡 아이엔씨 의결권 칠십사 점 삼 퍼센트 보유했고요. 쿠팡 전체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 한국에서 발생하는데 자기는 국적이 미국이고 쿠팡 아이엔씨다 뭐 이렇게 미국, 미국에 상장했다 이 이유로 해서 전혀 지금 국회 부름에도 국민의 부름에도 답하고 있지 않습니다. 너무 무책임하고요. 그래서 어, 올해 국정감사에서도 해외 체류 이유로 이 정무에 불출석했잖아요. 전 고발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지금 박대준 그 대표 이사가 와서 할 수 있는 얘기가 없어요, 사실상. 그냥, 그냥 국회에 그냥 얼굴마담하러 나오신 거 아닌가 이런 의구심까지 듭니다. 죄송한 말씀입니다만은.